안녕하세요, 대표입니다. 예, 이제 턱걸이 운동을 한 지가 벌써 96일째가 되었습니다. 이제 며칠만 안 있으면 이제 100일이 됩니다. 그동안에 이제 몸의 작은 또 변화도 있었고, 그리고 또 작은 상처도 있었고, 이렇게 좀 힘든 경우가 그동안에 좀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기 오른쪽 옆구리가 아파서 지금도 정상적인 몸이 아닙니다. 하지만은 운동은 또 운동으로서 몸이 뭉친 것은 운동으로서 또 서서히 풀어줘야 되는 것이 또 원리입니다. 그래서 몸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쉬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몸을 움직여 주는 것이 빨리 낫는데 효과적입니다. 오늘도 제가 또 턱걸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턱걸이를 하기에 앞서 이제 지금 턱걸이를 17개 하고 있는데 오늘 잘하면은 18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 힘들게 18개 했습니다. 이제 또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여기 옆구리 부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한파면서 통증이 있었습니다. 통증을 참으면서 이번에 18개 했습니다. 이제 17개를 넘어서 이제 18개로 접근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예, 오늘은 옆구리 통증이 있어서 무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옆구리 통증이 있어서 조금 오늘 운동하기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턱걸이 운동하다가 다친 것이 아니고 족구 그 발차기를 하면서 돌려차기, 그러니까 뒤돌려차기와 띄어차기, 일명 가위차기를 하면서 여기 근육이 접히면서 일어난 그 상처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괜찮으라고 하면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다시 일하다가 상처가 더 오래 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